네.
네.
어떻게 보면은 우드 이렇게 치면은 더 좋은 효과가 나옵니다 라는 이야기도 당연히 제가 준비를 했지만은 한편으로는 약간 설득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아.
아. <laughs>
무조건 3번이 답이 아니다 <laughs> 라는 이야기인데요.
네.
자, 우선 우리가 이제 필드를 나갈 때 보면은 사실 이 우드에 대한 빈도수가 많은 골퍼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티샷 드라이버로 치고 난 다음에 페어웨이 걸어갈 때 바로 우드를 들고 출발하는 골퍼분들이 꽤 있죠.
그렇죠.
맞아요.
크게 보게 되면은 이제 골프를 친 지 얼마 안 돼서 거의 이제 입문자 골퍼분들이죠. Two on까지 가는 거리가 너무 많이 남기 때문에 내가 꼭 우드를 쳐야 된다. 또 혹은 특정을 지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은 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똑같지만은요, 비거리가 아직 별로 나가지 않아서 나는 two on을 시키기에는 거리가 너무 멀리 남았기 때문에 꼭 우드를 쳐야 되고 그 빈도수가 많은 골퍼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 우드를 칠 때 우리가 뭐 2번 우드 사실 존재는 하지만은 대부분 3번 우드부터 갖고 있죠, 백 안에.
네.
네.
그럼 3번 우드랑 5번 우드, 7번 우드 갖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은 7번 우드까지는 많이 없고 이제 하이브리드 쪽으로 가기는 해요. 그러면 다 얘기를 해보면은요, 그래도 우드가 잘 맞으면 프로님 비거리가 멀리 나가서 우드를 포기를 못 하겠어요.
음.
이런 이야기를 꼭 하시거든요. 그러면 포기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그 스피드가 아직 좀 적은, 힘이 적은 골퍼분들이 저 3번 우드가 있고요, 5번 우드가 있어요. 3번 우드가 당연히 더 멀리 나가는 거 맞죠?
네. 네.
라고 물어보세요.
<laughs>
<laughs> 그러면 사실 이 교과서적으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3번 우드가 더 많이 나가요.
네.
어쩔 때? 정타를 둘 다 쳤을 때 당연히 비거리에 대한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 이 3번 우드가 제가 지금 프로기는 하지만은 뭐 지금 투어 프로, 이제 시합을 치는 프로가 아니다 보니까 연습량도 적고 하다 보면은 사실 저도 3번 우드도 있고 5번 우드도 있지만은 뭘로 칠래? 뭐가 더 자신 있어? 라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5번 우드입니다.
음.
그러면 5번 우드를 내가 잡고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글쎄요, 제 머릿속에는 3번 우드를 잡게 되면 되게 잘 쳐야 될 것 같고요.
네.
5번 우드를 치면은요, 조금 미스가 나도 어느 정도 공이 잘 갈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요, 비거리를 많이 보내는 조건은요, 두 가지죠, 크게. 1번, 공은 많이 떠야 돼요.
네.
왜? 시간 때문에. 채공 시간이 길어야 비거리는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공은 많이 떠야 돼요. 두 번째는 따라오는 결과이기는 하지만은 두 번째는 공이 랜딩이 된 다음에 많이 굴러야 돼요.
음.
그러면 우드를 칠 때 땅 위에 페어웨이에 있는 클럽을 다루는 클럽인데 내가 정확한 임팩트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 공이 잘 안 뜨겠죠.
네.
그럼 거기에서 골퍼 심리가 확 작아져요.
그렇겠죠. 그래서 지금 저는 5번 우드를 갖고 왔는데요.
네.
사실 그래요. 제가 솔직한 말로요. 제가 3번 우드를 갖고 와서 지금 생방송 라이브로 친다라고 하면은요, 오히려 좀 더 작아진 느낌인데요. 그나마 5번 우드를 딱 갖고 있으니까 생방송을 하는데도 느낌은 아, 이거는 그래도 좀 더 자신 있게 더 할 수 있어라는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그래서 본론 레슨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 주입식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내가 아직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 못하다, 나는 아직 클럽 스피드를 내지 못하겠다 라고 하시면은요, 탄도를 더 띄워서 공이 더 멀리 오랫동안 날아갈 수 있는 5번 우드를 강력 추천합니다.
어.
네. 그럼 우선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한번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볼을 치면은요. 자, 부드럽게 공을 쳤어요.
정말 잘 뜨는데요.
잘 뜨죠?
네.
지금 발사각 같은 경우에도 16.8, 17도나 뜨면서 공이 날아갔어요. 그쵸?
네.
그럼 다시 또 이렇게 쳐보면은요, 되게 특정하게 특별하게 치는 느낌이 아니어도요, 여기에서 공을 치는데요.
어.
오.
발사각 15도 지금 나왔는데 채공 시간이 꽤 길죠?
네.
네.
그러면서 공이 나가요.
되게 쉽게 쉽게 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너무 쉬워 보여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5번 우드기 때문에 지금 생방송에서 편한 거예요.
네.
근데 정말 3번 우드를 친다라고 하면은 자신 있게는 가죠.
음.
자신 있게는 가겠지만은 심리적으로는 아, 이거 조금 안 맞으면 낮게 깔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네.
자, 그 본론으로 우선 들어가서 주입식으로 또 레슨을 해드리면은요. 자, 1번. 다 알지만은 한번 언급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클럽이 임팩트 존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가파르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완만하게 들어가는 것이 훨씬 정확도가 높죠. 그럼 1번으로 생각했을 때는 완만하게 클럽을 휘둘러 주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은요, 여러분들도 연습장에서 일부러 한번 해보세요. 일부러 어떻게 하냐?
음.
일부러 가파르게. 제가 약간 일부러 찍어서 이렇게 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볼이 뜨지를 않아요.
음.
네.
아, 진짜 근데 우드 잡았는데 이렇게 나가서 아, 다시는 우드 못 잡겠다 생각했던 적이 너무 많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솔루션을 드리진 않았지만 우선 찍어 치는 것보다는 내가 완만하게 클럽을 사용을 해야지 우드를 최적화하게 칠 수 있다라고 우선 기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 현대의 과학을 믿어주세요.
<laughs>
무슨 이야기냐면은 사실 과학이 얼마나 발달돼 있어요.
아, 네.
못 쫓아갈 정도로 잘 되어 있는데 어떤 이야기냐면요.
네.
제조사들이요, 정말 연구를 잘해서요, 이 우드를 만드는 이 디자인과 이 과학기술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냐면은 지금 제가 5번 우드를 갖고 왔는데 제 5번 우드의 로프트는 18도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밑에 솔 부분도 되게 넓어요. 길쭉하고 아이언처럼 얇은 게 아니라 솔 부분도 넓고요. 로프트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임팩이 어쨌든 들어가게 되면 공은 뜰 수밖에 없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설득시키고 싶은 거는요, 디자인을 믿어야 돼요. 골프 클럽을 믿어야 돼요. 유일하게 필드에서 내가 믿고 칠 수 있는 파트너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믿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믿고 쳤는데 배신을 한두 번 당하다 보면은 이게 믿음이 안 생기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오늘 이 김형주 프로의 레슨으로 이 신뢰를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네요.
믿음이 안 생기죠. <laughs>
네.
근데 그거는 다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못 믿으면 연습을 하셔야죠. 믿을 수 있을 때까지.
네.
네네네.
그렇죠. 연습량.
네, 연습량.
네.
<laughs> 믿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니고.
네, 너무 믿기만 하면 안 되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잖아요. 빨간색인데 얘는 파란색이야. 계속 믿고 있으면 바보잖아요. 그죠? <laughs> 그런 것처럼 우선 내가 좀 이렇게 믿으려면 연습을 해야 돼요.
맞습니다.
자, 완만하게 들어와야 된다. 아, 이 클럽은 어쨌든 임팩트가 된다. 혹은 내가 조금 덜 임팩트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솔 부분으로 이렇게 완만하게 클럽을 사용해 주면은 공은 무조건 뜰 것이고
Good shot.
네.
5번 우드는 편안하게 스윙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죠. 여기까지 들었을 때는 어때요? <laughs>
아, 정말 쉽구나 이런 느낌밖에 안 드는데요. <laughs>
그렇죠. 근데 약간 저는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도 처음에 이렇게 접근을 해요. 아, 5번 우드도 사실 똑같은 클럽이고요. 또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죠? 그러면은 대부분요 거의 다 반론이 아니라 맞아요. 네, 네 <laughs> 하다가 들어가세요. 그러면 오히려 사실 마음이 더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교과서적인 이야기지만은 언급해야 되는 게 어드레스 부분이에요. 완만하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척추 각도를 보았을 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찍어 들어가겠죠.
네.
그러면 나의 몸의 기울기는 타겟 반대 방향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야지 내가 완만하게 클럽을 휘둘 수가 있게 돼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은 우리가 어드레스를 조금 체크해 볼 필요는 있어요. 공의 위치도 가운데 기준으로 봤을 때는 공의 위치도 왼쪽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틸트라고 하죠. 이 틸트가 타겟 반대 방향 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런 분들 있죠. 좀 이렇게 좀 서 있다거나 어깨가 타깃 방향으로 좀 열려 있게 되면은 틸트가 생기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또 위로 올라와서 밑으로 들어가는
아.
음.
가파른 다운스윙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틸트 각도를 꼭 체크해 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그러면 어드레스 때 나는 내가 혹 서 있고 오른팔이 위로 와 있는 느낌으로 어드레스 주는 것이 아니라 틸트의 각도를 생각을 해서 어드레스를 이렇게 잡고 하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스윙을 할 때 확실하게 편안하게 스윙을 또 해줄 수가 있게 돼요.
어.
음.
그리고 또 너무 중요한 거, 이거는 많은 분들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특정 부분 골퍼분들이 나오는 현상이에요. 어떤 거냐면 드라이버를 칠 때 슬라이스로 많이 고생하시는 A라는 골퍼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요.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게 너무 싫겠죠. 그러면 어드레스 하셨을 때 어떻게 하시냐면요, 본인의 골프 스윙이지만은 페이스를 똑바로 스퀘어하게 놓은 게 아니라 페이스를 약간 닫고 어드레스를 하세요.
아, 맞아요.
아, 애초에.
애초에.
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죠. 그럼 사실 지금 이게 닫혀 있는 거고 이게 지금 스퀘어거든요. 근데 내가 드라이버 때 오른쪽으로 가니까 나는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우드 할 때도 이렇게 하세요. 큰 도움이 되지 못해요. 아쉽게도.
음.
이렇게 되면 다운스윙 들어왔을 때 리딩 엣지가 훨씬 더 들어오게 되면서 찍히죠. 그러면 찍히면 또 볼이 안 떠요.
음.
음.
그래서 어드레스 때 내가 체크해 주는 거 단 두 가지예요. 쉬워요. 그냥 너무 당연한 거. 어드레스 때 틸트 각도를 우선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어차피 헤드 디자인 솔 부분이 닿아야 되고 거기서 또 완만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페이스를 닫아주는 건 별로 좋지 않다.
어.
편하게 스윙할 수가 없다라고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어드레스를 잡고 네, 틸트도 좀 체크를 했고요. 페이스 체크한 상태에서 스윙을 편안하게 해보면은요.
아, good shot.
아, 진짜.
저는 조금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이 상체 틸트를 했었을 때 발의 중심이 약간 오른쪽에 있나요?
그건 골퍼의 느낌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해요. 한정원 프로가 너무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척추 각도가 아예 이렇게 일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 배분을 하게 되면 사실 50대 50이겠죠.
음. 네.
근데 공의 위치가 왼쪽에 있으면 있을수록 틸트의 각은 더 커질 수밖에 없기는 해요.
음.
네.
골퍼 입장에서는. 이렇게 됐을 때 어떤 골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60이 있다, 어떤 골퍼한테는 조금의 느낌이 55가 있다.
음.
혹은 나는 어드레스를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저는 50대 50 느낌인데요 라고까지는 되게 괜찮아요.
아.
근데 우드 계열이죠. 드라이버 포함해서 틸트를 해야 되는데 할 수밖에 없는데 나는 왼쪽인데요 라고 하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안 좋은 거.
네.
음.
그래서 거기까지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50대 50이 딱 데드라인. 그 이상 뭐 55라든가 살짝 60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